안녕하세요. MBTI를 사랑하는 직장인 끌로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요새 MBTI가 사회적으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런 현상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을 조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는 MBTI가 굉장히 논리적인 근거를 가지고 있는 특히나 성격 심리학 분야에 있어서는 굉장히 신뢰할 만한 연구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MBTI를 앞으로도 좀 더 배우고 싶고 MBTI를 통해서 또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소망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MBTI가 굉장히 대중화가 되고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이제 다만 그 대중화라는 것에 필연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이 저는 대중들의 어떤 오해나 비판 또는 맹목적인 믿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 맹목적인 믿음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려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흔히들 쉽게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질문 두 가지를 좀 꼽아서 얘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요, 직업과 진로에 대한 부분인데요. 예를 들면 제 MBTI는 땡땡땡땡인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 직업과 이 성향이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느끼시거나, 제가 앞으로 되고 싶은 거, 해보고 싶은 일과 제 성향이 조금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 제가 일을 그만둔다든지 아니면 장래희망에 대해서도 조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된다든지 그렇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MBTI 유형별로 추천하는 직업이라든지 진로 방향에 대해서도 연구가 있고, 그런 부분이 실제로 어떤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께는 다른 대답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아니요, MBTI를 기준으로 여러분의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앞으로 하고 싶은 일을 너무 제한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조금 추상적으로 들리실 수도 있지만, 저는 만약에 사람이 먼저냐 MBTI가 먼저냐 라는 질문이 있다면 당연히 사람이 먼저다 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MBTI가 너무나 좋은 도구이고 또 논리적인 근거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어떠한 기준을 제시해 줄 수는 있지만, MBTI가 우리 삶의 다양성 그리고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그 입체적인 측면들을 다 설명해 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MBTI는 근본적으로 어떤 사람이 타고나기를 어떤 기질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즉 그 사람이 타고나게 가진 심리적인 선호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검사이지, 이 MBTI가 어떤 사람의 성숙도라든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 또는 그 사람에게 현재 주어진 어떠한 환경들, 이런 것을 설명해 줄 수는 없습니다. 단지 이 MBTI는 피검자의 입장에서 자기 자신과 타인에 대해 좀 더 용납적인 시선을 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도구로서의 기능을 넘어서서 그 MBTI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는 MBTI는 우리의 삶의 어떠한 것도 결정해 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삶의 주체는 여러분이고 우리는 MBTI보다 더 큰 존재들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MBTI를 기준으로 삼아서 여러 가지를 고민하고 자신의 꿈이나 직업까지 재단하지는 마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기질적으로 좀 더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남들보다 몇 배는 더 노력해야지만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기질적으로 좀 타고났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아도 잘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물론 본인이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일치가 된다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저는 사실 삶이 꼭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잘 못하지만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정말 이거는 내가 잘하고 자신 있지만 어떤 이유에서든지 하기 싫은 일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 이유는 그 사람만이 알 수 있겠죠. 결국에 모든 선택은 자신의 몫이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를 책임을 지는 것도 저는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스스로 선택해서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것이 저는 어떻게 보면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야기 하나를 좀 드려볼게요. 보통 MBTI 강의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하시는 얘기기는 한데, 여러분은 혹시 16가지 MBTI 성격 유형 중에서 어떤 유형이 제일 리더십 있는 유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보통 청중들에게 이 질문을 던지면 대부분 ESTJ 유형이나 이 유형들을 많이들 꼽으세요. 그런데 정답은 더 리더십 있는 유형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유형이 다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지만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그 리더십의 색깔이 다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관계적인 문제에 대해서 좀 MBTI와 관련된 질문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나의 배우자나 연인이나 친구나 가족이 그 중에서 나랑 성향이 너무 안 맞고 관계적으로 계속 문제가 생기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성향도 이렇게 다른데 보니까 MBTI도 요새 파국인 궁합, 환상의 궁합 뭐 이런 거 있더라고요. 근데 MBTI도 보니까 파국인 궁합인 거예요. 나랑 기질적으로는 조금 맞지 않는 부분들이 많은 그런 사람인 거죠. 사람 성향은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 관계적인 문제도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 건가? 그런 질문이 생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맥락으로 저는 관계적인 문제도 MBTI가 설명해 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질적으로 많이 다른 사람이라도 서로에 대한 배려, 사랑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기질적으로 부딪힐 거 하나 없는 그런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문제가 없는 관계일 수는 있어도 그렇게 좋은 관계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이 관계적인 부분에서 MBTI를 활용하신다면 스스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데 활용하시는 만큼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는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본질적인 건 아니고 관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MBTI의 측면으로 접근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그 사람 자체를 두고 대화로 풀어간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좀 본질적인 문제를 풀어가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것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시를 하나 이번엔 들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빵순이에요. 케이크나 디저트, 빵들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딸기 케이크를 가장 좋아하거든요. 근데 딸기 케이크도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어떤 카페에 그 딸기 케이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리스마스 때 그 딸기 케이크를 먹을 날을 굉장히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이렇게 1년을 지내는데요. 다른 카페나 뭐 빵집에서 산 딸기 케이크 먹더라도 그 집 딸기 케이크는 대체가 안 되더라고요. 역시 저는 그 집 딸기 케이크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우리 MBTI 유형을 케이크로 비유를 하자면 좀 그런 것 같아요. 케이크의 종류도 딸기 케이크, 고구마 케이크, 초코 케이크, 망고 케이크 등등등 여러 가지 종류의 케이크 있고, 우리가 어떤 재료가 들어갔냐에 따라서 그 유형을 분류를 하잖아요. 하지만 제가 딸기 케이크를 좋아해도 다른 데서 먹는 딸기 케이크는 별로지만 어떤 한 특정한 곳에서 사 먹는 딸기 케이크를 특별하게 되게 좋아하는 것처럼 저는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고구마 케이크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살면서 엄청나게 맛있는 고구마 케이크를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고구마 케이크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그냥 그저 그런 케이크라는 정도의 이미지인데, 제가 살면서 근데 또 진짜 인생 고구마 케이크라고 할 만한 그런 맛있는 케이크를 맛보게 될 날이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물며 케이크도 이런데 저는 사람은 어떻겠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딸기 케이크 제가 좋아하는 것처럼 어떤 성향의 사람을 제가 너무 좋아하고 이런 성향의 사람 너무 좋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비슷한 성향의 사람을 만났더니 그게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경험상 이런 성향의 사람 너무 싫고 나랑 안 맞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살아가다 보니까 비슷한 성향의 사람을 만났어도 나랑 굉장히 좋은 관계가 되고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사람을, 특히나 처음 만나는 사람을 대할 때 MBTI 유형을 가지고 너무 그것을 선입견으로 틀 안에 그 사람을 가둬놓고 생각하지는 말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특히나 요새 젊은 친구들이, Z세대 젊은 친구들이 자기소개할 때 본인을 MBTI 유형으로 소개를 하고 뭐 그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저한테는 좀 문화 충격이었는데 그만큼이나 이제 MBTI 유형을 가지고 서로를 이제 알아가고 본인을 소개하고 하는 게 익숙해진 그런 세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특히나 좀 더 우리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이중적으로 좀 들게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제가 너무 두서없이 길게 얘기를 해가지고 내용이 얼마나 잘 들어오셨을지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어떤 분들에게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이야기였기를 바라겠고, 앞으로 이 MBTI라는 것이 우리 삶에 있어서 좋은 영향력만 끼칠 수 있기를 저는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이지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